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물개박수 유재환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유재환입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아, 진짜 같이 웃게 되네요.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네.
덕분 아니겠습니까?
아유, 무슨 말씀을.
네네네. 좋은 방송 이렇게 앞에 한 시간 동안 해주시니까 제가 이렇게 웃으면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네.
아니, 1651님 문자 보실래요?
네네. 애들 아침 준비하면서 듣는데 월요일 게스트 유재하 씨 <laughs> 기대됩니다. 이름이 맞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유재환입니다. 네, 월요일에 네, 어울리는 분이고요.
약간, 예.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하면서 항상 웃어주는 리액션, 긍정적 자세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요. 약간 유재환 씨 발음을 좀 발음이 센 것 같잖아요.
감사합니다.
유재환 씨 맞나요?
네. <laughs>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아티스트셔서 유재하님은 네네네.
<laughs> 그죠. 네.
그래서 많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유재하 아니시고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맞습니다.
가을 타는 남자의 유재환입니다.
그렇네요. <laughs> 예예.
네네, 그렇네요. <laughs> 아니, 유재환 씨도 사실 보면 리액션, 이분도 지금 1651님도 칭찬해 주셨는데 제가 인정하기에도 데뷔한 지 얼마 안 된 분 치고 리액션이 참 최고인데, 그렇다면 유재환 씨가 본받고 싶은 또는 아, 이분은 리액션 정말 고수다 이런 분이 있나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아. 네. 네. 와우. 개인적으로는 없고 항상 자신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이게. <laughs> 언제나 제가 제 자신을 넘는 것이 최고의 리액션을 만드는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리액션만큼은, 왜냐면 이게 또 서로 같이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 이 공조라는 것이 참 많이 공감되지 않습니까?
아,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열심히 리액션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올림픽 금메달리스트가 하는 얘기처럼, 네.
<laughs> 네네.
오늘도 제 자신을 뛰어넘어야만이, 네.
예. 저는 그 리액션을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본업이 작곡가인데 작곡가는 <laughs> 뛰어넘을 하지 않고, 네, 리액션으로 뛰어넘게 하는.
<laughs> 네.
네네.
자꾸 너무 리액션 잘하시면 개그맨들 싫어할 수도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 그렇습니까?
있어요. 우리의 밥그릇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오히려 저랑 같이 하면 굉장히 편하시더라고요. 작은 거 하나만 던져도 바로 리액션 튀어나오기 때문에.
좋아하죠, 좋아하죠.
아, 그렇더라고요.
네. 네.
네네.
처음에도 약간 처음에 캐릭터 겹치나 그랬는데 좀 다른 장르더라고요.
네. 아, 일단은 형님께서는 개그맨이시기 때문에 그 개그맨의 센스를 갖고 있으셔서 저는 아직까지 그런 센스를 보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 리액션을 웃으면서 네, 성공시키고.
네. 네네네. 겸손한 듯 하면서 할 말 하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무대 때 저에게 90도로 인사해 주시는 그 모습을 보고 형님께 배웠답니다.
아, 제가 90도 인사했나요?
아, 네네. 겸손.
선배인 줄 알았나 봐요.
아니요. <laughs> 네, 아닙니다.
네, 어른인 줄 알았나 봐요. 네.
네네네.
아, 재현 씨, 유재환 씨를 받다는 제보 문자가
네.
약 500m 앞 시속
도착해 있는데요.
어떤 거죠?
60km 구간입니다.
유재환 씨 일단 직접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네, 제가 직접.
네.
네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4944님께서, 얼마 전에 예비군 훈련을 갔는데요.
응.
추운 날씨에 누가 가락국수를 너무 맛있게 먹고 있길래 보니까 유재환 씨더라고요.
약 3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그래서 훈련 끝내고 가는 길에 사진을 부탁드렸더니 먼저 악수도 청해주시고 자상하게 사진도 찍어주시더라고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잠시 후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유재환 씨 덕분에 기분 좋은 하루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라고, 네.
네. 지금 이제 고릴라로 보는 라디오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사진을 들고 있는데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요거 기억납니다, 기억납니다.
요 기억나세요?
네네. 이게 지나가는 길에 혹시 유재환 씨 아니십니까?
어.
그래가지고, 아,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너무 반갑게 제가 먼저 악수해주세요. 그러고, 이 기분 좋게, 왜냐면, 이 알아봐 주신다는 건 참 감사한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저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약간 방송인이라고 하면 방송인데 연예인이라고 하기에는 이제 포즈에 찍지 말자라는
인증이 실패하였습니다. 이것을
어,
그런 신조가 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런 거 이제 감사드리면서 이렇게 제가 먼저 찍어달라.
인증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나 무슨 연예인 마인드를 갖고 있는 것 같잖아요.
네네. 아, 연예인이시죠. 왜냐면 한 20년 이상을 이런 직업.
인증이 성공하였습니다. 인증 필요 시간이 240분 남았습니다.
약 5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약 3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시속 60km 구간입니다.
그리고
아, 네, 저도요. 개그맨 선배님이셔서.
그렇죠.
네네.
자, 월요일에는 우리 유쾌한 유재환 씨와 작곡가 겸 가수인 유재환 씨와 함께 엄마야 누나야 함께 할 겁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혼자만 알고 있기는 아까운 가족 이야기들 있죠. 공개해주세요. 샵 1077로 짧은 문자는 50원, 긴 문자는 100원이고요. 고릴라 모바일 메신저 무료입니다. 자, 이제 엄마야 누나야 첫 사연 볼까요? 조미영 씨가 보내주셨어요.
저희 친정 엄마는 말이 정말 많으세요.
<laughs> 벌써 빵 터져.
<laughs> 친정이 멀어서 자꾸 찾아뵙지 못해서 거의 매일 통화를 하는데 그때마다 무슨 할 말이 그렇게나 많으신지.
둘째가 아이고 저녁 먹었나?
어우, 지금 막 먹었어요. 엄만요?
아까 옆집 아줌마가 와서 이제 같이 앉아서 커피를 마시다가 저녁 때가 된기라 그래서 저녁 먹고 갈래? 그렇게 하니까 그래 언니 집에 가봤자 혼자 해먹기도 귀찮고 같이 먹을까 그러더라고. 그래서 무엇을 해먹으면 좋겠노? 아이고 맞네, 어제 사놓은 돼지고기 있으니까 그거 달달달 볶아 먹자 이렇게 하니까 또 그래 언니야 김치 넣고 볶아 먹읍시다 이렇게 하더라고. 그래서 김치를 넣고 이제 고추장을 넣고 달달달달 볶아가지고 아주 맛있게 안 먹었나 억수로 맛있더라고. 니 줄 거는 그래 니 못 죽네 내가 자꾸
와, 연기 기가 막히시네요. 진짜 나 진짜 배우갑니다, 진짜.
엄마 생각하면서 하는 거야.
네, 저는 그냥 이제 저녁을 드셨냐고 물었을 뿐인데 옆집 아줌마 성대모사까지.
<laughs> 어떡해.
그런데 또 다음 질문은 괜히 물었다 싶었습니다. 엄마 김장은 언제 하세요?
아이고야, 배추가 보통 비싼 게 아닌 게 있더라고. 마트에 가니까는 2,000 얼마나 하더라고. 가만히 있어봐라. 전단지가 여기 있어. 잠깐, 전단지가 여기 아까 있었는데 보자 보자. 맞네 맞네. 2,360원 하더라고. 이거 억수로 안 비싸네. 원래 이렇게 안 했어. 작년만 해도 1,500원 이렇게 내가 샀는데 돈이 올랐더라고.
야.
내가 정신없어.
<laughs> 이러다가 전단지를 다 읊으실 기세라서 엄마 그래 김장은요.
김장은 뭐 다음 주에 이제 할락 했는데 금요일에 할아버지 제사하고 너그 언니가 감기 걸리갖고 골골댄다 이가. 그래 가라는 가시는 시집은 안 가고 와저라고 이제 내가 근데 뭐 그때 못 살겠다 마음이 아프고 속이 상한다. 그래서 뭐 어쩌겠나 너그 언니도 저래 있지 할아버지 제사도 있지. 나 다음 주는 이제 할락 했는데 둘째 네가 좀 일찍 온나 괜찮겠나. 내 무릎 좀 아프고 힘들고 이놈의 몸대가리가 성한 데가 없어갖고 네가 좀 도와주면 안 되겠나. 내가 네 도움이 그래 절실하게 필요한데 괜찮아 오는 걸로 알고 있을게.
와. 야, 김장은 언제 할
약
<laughs>
거냐는 말 한마디에 엄마의 긴긴 너구리를 한 시간이나 들어야 했습니다.
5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약 300m 앞 시속 80km
진짜 사연도 정말 사연도 재밌지만 이거를
아,
구간입니다.
살린 사람이 진짜 대단하다.
아닙니다.
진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전 칭찬받고 싶지 않은 게 조미영 씨, 일단 조미영 씨 너무 감사하고 조미영 씨가 우리
그죠, 그죠.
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엄마를 아시나요?
저는 제가 나이가 들어서 제가 할아버지가 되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어른이 될 것 같습니다.
나도 나 나이 들면 버전만 좀 아주
네네네. 네.
도시고속도로에
그쵸.
흉내냈지 그냥 말만 할 할아버지 됐을 것 같아요.
진입하였습니다. 전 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저도요. 와, 진짜 우리 네네.
우리 한 70살 때 서로 싸워갖고 내가 말하고 있잖아.
네네.
내가 말하고 니는 와 또 내 말을 다 안 듣노.
그렇게 그렇죠. 그렇게 아니면 만담을 좀 하자 그래요, 진짜 그렇게.
그러니까요. 일단 조미영 씨께 김치 보내드릴 거고요.
네네네. 네.
저는 사실 저희 엄마가 실제 이래요.
아, 그러세요.
2350님 문자 한번 보세요.
네네네. 엄마가 대하소설급이래요.
진짜 우리 엄마가 김치 사러 가는 과정들을 얘기 다 하거든요.
<laughs> 그러게요. 대단하십니다, 진짜. 와, 그 엄지천님께서도 저희 엄마도 말할 때 스피드 장난 아니세요.
약 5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본인이 묻고 본인이 답하고 본인이 이 와이라고 그러면서 뭐 물어서 대답하려니까 중간에 말할 타임을 안 주세요.
약 300m 앞 시속
<laughs>
<laughs> 엄지청님, 저희
80km 구간입니다.
네.
엄마도 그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본인 얘기하다가 그래가지고 했는데 와 안 했더노.
예. 네네.
내가 그래 할 수가 없어.
어.
김치값이 비싸니까. 그래갖고 내가 2,300원 샀지.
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
<laughs> 이거 내 말 듣고 있나 하고 본인이 잠깐 자기한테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네.
자문자답하고 그래요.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와, 진짜 이게 말씀을 많으신 분들은 머리가 되게 좋으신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금방금방 부대해줘야 되셔서 그런 건데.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저희 어머님 연세가 지금 79세이신데 아직도 연예인 이름 정확하게 다 외우시고요.
어, 네네. 대단하십니다, 진짜.
합니다.
아무래도 모전자전인 것 같습니다. 네네네.
일단 우리 문자 소개되신 두 분께도 선물 드리겠고요.
네네.
노래 듣고 와서 계속해서 엄마야 누나야 사연들 보겠습니다.
네. 아, 어떤 노래 듣죠?
자, 왜요 갑자기?
네, 너무 설레요. 저 저번에 영통 클럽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 그래요?
네네.
2377번님 신청하셨고요. 휘성입니다.
어,
두두두두 어떤 노래 나올 것 같아요? 휘성의
어, 다시 만난 날.
사랑은 맛있다.
왜? 아, 사랑은 맛있어.
아니 맛있다.
맛있어, 이게.
아니 맛있다.
가사는 사랑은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하시는 거죠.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This for my AKT. Y'all know how we do it. Yeah, it's going down. I'm feeling this. Can I explain this to you? Yeah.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만남이란 상상만으로도 눈부신 낭만의 시작. 한 잔을 지난 설레임의 향기가 온몸으로 퍼지는 환상의 시간. 슬며시 눈물이 붉어진 연기들이 단풍잎새처럼 느껴지. 쓸쓸함이란 씨앗의 빛 사랑들이 무르익는 계절의 소식. 마음에 번지는 흥분과 또 넘치는 기쁨에 품어지는 눈물들이 며칠을 잠을 깨워 또 깨워 밤새워 애태워 해봐도 그리움을 채워. 그저 그저 편지만 몇 글자 보고 싶은 사람의 얼굴만 자꾸 자꾸 떠오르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열과 성과 진심으로 전나 사랑의 결과는 기분 좋은 결말. 미덕이라는 두 살이 바뀌고 더 아끼고 욕심에 빠지고 살기 예쁜 이 삶이란 이야기만 지나칠 만큼 입에 맴돌아 달콤한 말보다 사소함을 챙기고 맺는 사람이 좋다.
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하루하루 자주 아픈 말은 남는 지금까지도 실수는 비뚤어진 이미지들여 이해하기 인정하기를 기억하고 실천하기 넓은 가슴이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웃음이 넘치고 행복함은 넘치고 기쁨도 커지고 Everybody sing this song right now.
유쾌한 가족 이야기 엄마의 누나야 유재현 씨 함께하고 있습니다. 8시 44분 25초 지나가고 있네요.
벌써 아유, 저 속에 있는 말입니다.
벌써
네.
속이 아니 진짜 벌써 시간이 금방 가죠.
네네, 금방 가네요. 네네네네.
문자 좀 볼까요?
3078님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아침을 항상 챙겨주시는데 꼭 출근해야 시간에 주세요. 저희 8시에 나가야 되면은 7시 55분에 먹으라고 <laughs> 밥을 주시는데 이 차려주셨는데 안 먹을 수는 없고 또 매일 그러십니다. 아이고 왜 이리 시간이 빨리 가누. 오늘도 저는 아침 든든히 먹고 택시 탑니다.
아, 조금 늦긴 하지만
네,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요즘 같은 경우에 5분이면 밥 다 먹지 않습니까?
아,
네, 어머니 손이가 있기 때문에 항상 저는 이 미안한 성격 때문에 어렸을 때도 어머니께 밥을 차려달라 하지 않았어요.
먹고 가야죠. 어, 그럼 어떻게 했어요?
그냥 굶고 갔어요. 엄마가 아침에 나보다 무조건 먼저 일어나야 되는 걸 알기 때문에 원래 중학교 때나 초등학교 때는 그런 마음 안 가져도 되잖아요, 어머니한테.
어, 어. 네.
근데 그 당시에도 좀 미안해가지고 밥 차려주지 말라고.
어릴 때부터 이렇게 좀 미안해하고 이렇게 그랬구나, 재환이가.
네네. 네. 그래서 지금도 어머니 밥을 거의 안 먹고 그래서 어머니가 요리 실력이 늘 일이 없어요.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laughs> 엄마에게 기회를 좀 주지 그러셨어요.
네네. 그러게요. 죄송합니다, 엄마. 또 0311님입니다.
어, 어,
저희 아버지는 술만 드시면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자는 누나 얼굴에 빨간 약이나 연고를 발라주시면서
어,
경상남도에 진입하였습니다.
아빠가 이렇게 나와줘서 미안해.
약 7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laughs> 울먹이시는데 문제는 누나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아버지랑 얼싸안고 운다는 겁니다.
어. 어.
그런데 더 문제는요, 저랑 누나는 판박이에요. <laughs>
약 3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무슨 얘기가 1, 2, 3가 이렇게 딱딱딱.
아, 개성 있는 겁니다.
아,
네네. 아버님께서도 웃자고 이렇게 하시는 건데.
센스 있는 아버님
잠시 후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그럼요.
두 분 저희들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어떤 연고 드세요? <laughs> 네.
아, 선물 다른 거 준비되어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이번에 이제 또 다른 사연들인데 이번에 좀 짧은 사연들 한번 모아봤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한번 출발해 볼까요?
알겠습니다. 네. 액션 가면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친정집 마당에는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엄마는 보물창고라고 우기시지만 제가 보기엔 그냥 보물창고입니다. 귀신이 나올 것 같은 장롱, 고장난 가스레인지, 바퀴 빠진 의자, 뭐 등등 여러 가지 주워온 물건 천지입니다.